인사하고 갈까?
<laughs> 계속 박수쳐.
안녕하세요, 준양.
안녕하세요, 준영입니다.
우리는 오늘 어디 가려고 여기 왔어?
저희는 오늘 봉암수원지에 갈 건데 제가 여기 한 두세 번 와봤거든요. 근데 앞에는 공단, 뒤쪽에는 뭐가 있을 거라 생각을 안 했는데 올라가니까 저수지 같은 게 풍경이 되게 좋아요. 지금 오늘 미세먼지가 되게 안 좋아서 좀 뿌여할 것 같긴 한데 날씨 좋은 봄날에 한번 가족들과 여기도 걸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또 그걸 해, 축제를 해. 수원지 걷기 대회 같은 걸 하기 때문에 작년에 좀 축소해서 했고, 그전에는 좀 크게 먹을 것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막 상품도 주고 막 이런 식으로 되게 행사도 크게 하고 사람들도 많이 걷고.
걷기 대회도 하고. 아, 여기 피크닉 장소로 딱 좋은 곳이야.
그리고 저기 가면 위에 정자, 이렇게 수원지 옆에 정자 같은 것도 있는데 거기 가면 이제 도시락 같은 거 먹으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 자, 여기는 창원시 마산회원구 봉암동입니다.
봉암동?
네. 오늘은 상당히 이제 날씨가 따뜻해졌기 때문에 간편한 추리닝과 간편한 옷차림으로.
가봅시다요. 여기 올라가는 길은 좀 경사진네.
이 정도 경사는 경사. 근데 거의 산길.
저번 주에 걸었던 드림로드에 비하면 더 하급이네, 여기는.
여기가 더 하급.
완전 하급.
그때는 나 초반에 초입에 포기할 뻔했는데 <laughs>
<laughs>
너무 경사도가 있어가지고. 이거 봐. 자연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시가 있는 수원지.
어떻게 알았어?
원래 창원에서 계속 길마다 시 적어놨잖아, 길가에. 시는 안다, 내가. 한문은 빵점 받았어도. <laughs> 잘 걷네, 나무행이. 이제 발가락이 좀 살만한갑다.
저 오빠 다리가 골아서 운동 좀 해야 돼. 들려?
<laughs>
어머, 들리는구나.
저 뭐야, 줄이, 아, 놀래라.
놀래라. 암벽 등반이야?
나 뱀인 줄 알았네, 줄 올라가는 거.
<laughs>
<laughs>
나 옛날 학교 다닐 때 시 써가지고 A4 학점 받아. 응, 저거 따라 해도 되잖아. <laughs> 두 개의 길이 있는데,
왼쪽?
맞나?
만나는데 우리는 쉬운 길로 가질까?
응.
이게 여기는 이제 그냥 이제 쭉 그냥 길 따라서 조금 오르막 가면 되는 거고 여기는 평지 가다가 끝에 계단.
이게 쉬운. 그렇지. 그게 낫지 않나?
일로 가자.
계단인데? 어떻게 할래?
올라가는 건 상관없어.
그래?
내 그냥 올라갈 수 있으니까 내려올 수 있어.
그래, 일로 가면 되겠다.
활용공원 소망길이네, 여기는.
디디디.
배고프구만.
저 오빠는 맨날 걷기만 하면 배고프대. 그냥 내가 볼 때 상시 허기짐을 갖고 태어났어. 그냥 에휴 하는 것처럼 배고파.
응.
이게 제일 난코스야, 여기서.
맞나? <laughs>
이게 제일 난코스 같아.
수원지에서는.
이게 굉장한 난코스입니다.
<laughs> 숨이 차.
진짜 숨찬데 어떡하노?
살을 빼야지.
<laughs>
<laughs>
오른쪽으로 돌자.
오른쪽으로?
어.
여기가 봐봐.
보행자 방향 오른쪽인데?
아니 여기가 이렇게 수원지야.
아, 좋다.
이게 이거를 중심으로 이렇게 쭉 하고 돌아서 다시 내려오는 거야.
아, 몇 킬로 정도 되지?
다시 일로 올 거야. 나한테 그런 걸 물어본다고? <laughs>
<laughs> 이거 왜 저래, 쟁이? 돈 올리려고.
민첩하게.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
일단 왜 기도를, 아니 내가 올렸는데 왜 기도를
아니, 빌어야지.
아, 기도, 나 이거 그냥 기도하는 거야.
기도 스틸했다. <laughs> 저쪽에.
<laughs>
딱 올리는 타이밍이.
기도 뺏겠다.
아, 내 거야.
<laughs> 우리 좀 연두빛 올라오면 밀양 아리랑길 걸어가자.
아, 똑바로 발음해줘. 아리랑길.
밀양 아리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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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 에휴.
좋구만.
아가씨 먼저 가시죠. 제가 건방지게 아가씨 앞을.
어, 물고기 있다.
물고기가 있다고?
어, 저기 봐봐. 우리 있네.
이거 잡자.
우리 낚싯대 어디 갔노?
아, 우와, 많다, 많다. 헉, 엄청 많네.
얘네들 빼러 다녀.
애들이 보호색을 띠고 있네.
아, 쓰레기가 하나도 없네.
아까 하나 봤어, 휴지.
아, 하나 봤나, 오다가.
코 푼 거 같아서 손댈 수가 없었어.
깨끗하다, 근데 생각보다 길이.
아, 정리를 하시나 봐.
야, 관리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쓰레기다.
어디? 어, 맥주인데?
맥주캔. 화이트 맥주캔.
아이고.
맥주인데?
나 나랑 사이다인 줄 알았어.
버들강아지 폈다.
어? 어?
버들강아지.
버들강아지. 우와.
어, 진짜 오랜만이다, 버들강아지.
우와.
어.
이거 잘라서 피리부는 그거 아니야?
어, 버들강아지.
버들피리, 버들강아지.
어.
이거 나 처음 만져봐, 이거.
이거든.
털이 뽀송뽀송하다. 이걸요? 먹어요?
<laughs> 그냥 가신데.
응. 끄덕 해주셨어.
<laughs> 어.
이걸요? 끄덕. 언니 저거 먹는데.
저걸 먹는다고?
몰라. 아저씨들이 그러셨어.
어른들 먹는.
<laughs>
갈까? 골반이 아파.
어르신 세대 때는 먹었나 봐.
그래서 내가 이걸요? 먹어요. 그러니까 아저씨가 뒤도 안 돌고 이렇게 가셨어.
<laughs> 미세먼지 상태가 어떻소? 어?
응?
보통이네. 이 정도면 괜찮은데.
여기는 지금 보통이네?
아, 막걸리 한잔 딱 했으면 좋겠네.
그럼 잠깐 숨 좀 쉬어야지. 미세먼지가 좋은 숨을 좀 쉬어줘야지.
그러니까
언니 본다고 일찍 오는.
먹고 걷자, 그러면 그때는.
그래도 돼.
어, 먹고 걷자.
기승전 먹는 거야?
아니 왠지 빨리 밥 먹으러 가자.
그니까.
탕수육 먹으러 가야지, 오늘. 탕수육이 예약되어 있다.
아, 예약까지 해놨어?
예약은 안 해놨는데 탕수육 먹기로 계획이 되어 있다.
마음의 예약을 했다. 왜 마음의 예약.
<laughs>
저 반짝반짝거리는 거. 저걸 물비늘이라 하던가? 뭐라고 하던데?
응?
물비늘?
물비늘?
어? 윤슬이라 그래? 책에서 봤나? 시에서 시집에서 봤나? 물비늘. 반짝이는 물비늘 막 이런 거.
어, 윤슬. 오늘 배웠다, 나.
그래, 윤슬.
어.
이러고 되겠다.
아, 이것도 돼. 물비늘도 된다, 언니야.
아, 물비늘.
잔잔한 물결이 햇살 따위에 비치는 모양을 이루는 말. 두 개 다 되네.
어.
물비늘, 윤슬.
음.
왜? 뭔가 비늘 하면 생선 느낌 나고 좋지 않아?
<laughs>
<laughs> 그 생선 비늘 반짝반짝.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을걸?
그래서 물비늘이라고.
응.
여기 코스가 진짜 쉽다.
응. 여기 같은 경우에는 드림로드보다 훨씬 더 쉬운 코스.
요 아래서 파는 장사.
그리고 가족들끼리 와서 피크닉 하기도 되게 좋은 장소인 것. 왜냐면 공터가 중간에 있어서 다른 메뉴를 먹어.
근데 <laughs> 전앙장은 댓글에 맛없다고 댓글 엄청 많이 달렸던데.
<laughs>
맛없고 불친절하다고. <laughs> 우리는 맛있었거든. 우리 보고 돈 받고 저거 찍었다고 그랬었다, 그때 누가 댓글로.
언니가 한번 가봐. 근데 우리한테 아무도 돈을 안 주거든.
어.
<laughs>
여기 열려있대.
열려있대.
전앙장 오랜만이구만.
영업 중. 오랜만입니다.
<laughs>
<laughs> 어디 앉을까?
근데 안 들어갔지.
네. 응. 안녕하세요.
그때 안 먹은 거 뭐지?
많아. <laughs>
어.
아, 짜장.
우동.
우동? 오빠는?
나 삼선 간짜장.
아니, 만들기 힘들겠다. 얘를 너무 여러 가지 시켜가지고.
종류별로 시켜도 돼요?
<laughs>
네. 그러면 삼선 짬뽕, 짬뽕밥, 간짜, 삼선 간짜장, 우동, 탕수육 하나.
일 많이 시키.
한국 아까 그 남자가 한국 신랑인 것 같던데.
당연히 내가 많이 먹는 줄 알았거든, 언니. 오빠. 그치. 이 찍먹으로 안 먹어봤다, 우리가. 응. 네, 여기.
네.
여기서 나올 거 챙겨갖고 밑에서 나오고. 구멍이.
아, 맞네.
어. 자, 자. 다 하셨어요?
응.
손으로?
먹어, 먹어.
먹어도 돼, 언니, 이제.
탕수육은 언제 먹어도 맛있다.
음.
두꺼운데 바삭바삭하지? 근데 맛있는데 사람들이 되게 맛이 없다고 하더라.
양이 작다고 그러네.
양은 작아. 이게 2만 원이니까.
아, 그럼.
껍데기가 두꺼운데 바삭바삭한 거. 살 빠진 오빠 먹어봐. 도대체 어디가 빠진 건지 모르겠지만. 아, 맛있다. 고기 많아.
고기 두껍네. 하나 먹어볼까요?
괜찮지?
나 솔직히 나는 이런 그거 뭐지? 이런 탕수육 좋아하는데
응.
무슨 차이인지는 모르겠는데 잘 없어. 이렇게 나오는 거.
그러니까 보통은 되게 바삭하면 딱딱한.
딱딱하다.
응. 이것도 약간 기름 되게 많이.
음.
음식 먹어봐도 돼, 오빠? 응. 새우도? 맛있어. 야, 조금 먹어봐, 언니야. 짬뽕 면, 밥 주세요.
오.
이거 줄게. 내가 말한 대로 한번 더 포함. 거기는 탕수육이 맛있다.
오, 맛있겠다, 짬뽕.
면 한번 끓여줘.
짬뽕 밥.
응. 똑같아. 응, 오빠 면.
응. 먹고 먹어.
이거는 새우. 이 대양 오징어. 아, 밥이 말려서 나오네?
어, 그렇네.
이런 신기한. 짬뽕밥 인생 10년 만에 말려서 나오는 데는 처음 봤어.
나도 그래서 공기가 왜 안 나오지 생각하고 있었거든.
밥이 말려있네. 잡채, 당면이 없네.
음, 그렇구나.
당면이 없네.
이렇게 밥이 말려 나오는 건 처음 봤음.
그렇다.
버섯 들어있고.
드세요. 오, 내 우동 나왔다.
네, 아니 이제. 아, 나 지금 짜장면을 한 젓가락 먼저 먹고.
음.
맛있네.
응.
탱글탱글하다.
면이 얇다.
음.
국물. 국물이 많이 안 기름지고 확실히 깔끔하지 않니? 밥이 말려있다니 신기하다. 진짜 국밥인 줄. 아니면 머리를 이렇게 옷 안에 넣어.
응, 응.
응? 맛있다. 그만 먹어.
오이다. 오이.
아, 이거 오이였어?
오이도, 나는 오이를 따뜻하게 먹는 건 좀 희한하던데.
그렇네. 나 이거 애호박인 줄 알았어.
아, 나도.
오이?
어.
잘 먹었지?
잘 먹었습니다.
응.
오랜만에도 되게 맛있는 것 같아.
맛있지?
나는 근데 부먹이 좋아.
응.
찍먹이 좋으십니까?
난 담가먹.
아니, 찍먹이 좋다며.
아, 나 반대로 얘기했다. 반대로. 난 찍먹이 좋아.
응.
나는 담가먹.
담가 먹는 거.
찍먹인데
아, 근데 이 집은 나는 원래 찍먹 좋아하는데 이 집은 부먹이 더 괜찮은 것 같아.
응. 난 찍먹. 저게 처음 먹었을 때 바삭바삭 하더라고.
난 찍먹.
차 타고 갈 거야?
응, 이리 가는 길도 있네.
걸어갈 거야?
걸어가도 되는데 차 타고 갈까? 차도 데 있을까?
차에 걸어가자. 응. 하여튼 두 번 와봤는데 맛이 오늘 되게 친절하신데?
응. 그래, 전에는 조금 뭐야 좀 차가우신 그런 느낌이었는데 오늘 좀 친절하시네.
바꾸셨나 봐. 친절하시고 짬뽕도 자극적이지 않고 진짜 해장할 수 있는. 근데 신기한 거는 짬뽕밥에 밥이 말려서 나온다는 거.
어, 진짜 짬뽕 국밥.
국밥, 게짬뽕
어, 맞아.
아, 짬뽕 국밥.
국밥.
짬뽕
면 대신 밥이 들어갔다? 이 정도.
당면 없습니다.
아, 그래. 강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 여기 이 집 오면 좀 심심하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맞아.
심심하다 할 거야, 아마.
근데 짬뽕 먹고 싶은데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
약간 시원한 국물 해장하실 분은
어, 어.
음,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았습니다.
괜찮았습니다. 저희는 커피 마시러 갈게요.
안녕. 안녕.
안녕.
다음 주에 봐요.
안녕.
응.
<laughs>